안녕하십니까. 예, 돼지부속을 사랑하시는 예, 고객 여러분들께 한 가지 더 정보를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제품은 돼지모둠이라고 해서요, 어, 오백십 그램씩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원조 돼지부속이랑 비슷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. 어, 이 제품의 구성은, 어, 항정살, 목살, 그 다음에 국내산 토시살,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은, 이 제품도 단품으로, 어, 파실 수 있고요. 어, 단품으로 파시게 되면 뭐 한 육백 그램에, 어, 뭐 만 오천 원 요 정도로, 어, 판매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돼지부속하고 이 제품하고 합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되면 돼지부속은 사백십 그램이니까, 어, 요거는 오백십 그램이고 그러면 구백이십 그램이잖아요. 그러면 양념 넣으면 거의 일 킬로그램가 되는데, 여기에다가 파하고 무슨 뭐 떡이며 무슨 여러 가지 것들을 넣어서 일 점 이 킬로그램에 얼마, 뭐 한 삼만 삼천 원, 뭐 삼만 팔천 원, 뭐 저렴하게 파시면 뭐 이만 팔천 원, 뭐 이렇게 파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입니다. 음, 여기에다가 또 갈매기살을 저희가 백 그램씩 포장을 합니다. 어, 백 그램씩 포장을 해서, 어, 돼지부속하고 갈매기살하고 합쳐서, 어, 육백 그램에 얼마, 어, 아니면 그 갈매기살하고 이거하고 세 가지를 합쳐서, 어, 뭐 한 일 점 이 킬로그램 뭐 이렇게 해서 얼마 이렇게 파셔도 되니까요. 어, 메뉴 구성하실 때 많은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